역전하면 자살함.
자살한다고? 너 자살시켜줄게 내가. 야, 내 마이크 음질 어때?
괜찮음.
개좋지.
마이크 주먹으로 부셔버리고 싶어.
오랜만에 우리 또 이제 궁합을 맞춰볼까?
한번 갈까?
옛날에 살짝 안 맞았던 거 알지? 너 자르반 할 때.
자르반 할 때?
어.
이거 잡자. 어잉?
통한 Q의 캔슬로 실버 티어 유지력을 높여주.
옛날에는 <laughs> 그때는 골드 시절이니까 그러지.
그래. 그런 느낌으로 가자고.
락인이에요. 병신들 나 보지. 날 안 보네. <laughs> 날 안 보네.
한 라인 더 버티자. 괜찮아? 시간 돼?
어, 그냥 해. 어차피 망해가지고 그냥 정글 도는 것보다 이러고 있는 게 나아.
응. 이거 나 때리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이러면 라인 밀린다고. <laughs>
오!
어? 잡았다 이거. 어 뭐야? 아, 너 빨리 내려오지. 아, <laughs> 너 왜 이렇게, 너 왜, 너 왜 관전하고 와? 마, 내 스승 욕하지 마라.
목표를 포착했다.
못 가네.
아이고, 어, 누구야?
아, 장난하냐?
형이야?
이 새끼 에코 아니냐, 에코?
형이야? 그건 난 바로 찬성 걸려.
나도. 너 아니냐, 앨리스 너?
나 일사일. 나 맞아.
아, 그래?
나 진짜 했어. 내, 내 모든 돛을 걸고 했어.
이거 역전할 수 있어, 이거. 와, 적팀 <laughs> 쉰수 매적단인데? 현상금 장난 아닌데?
역전하면 자살함.
자살한다고? 너 자살시켜줄게, 내가.
나이스! <laughs> 이거 잡자!
나이스. 야, 랜턴, 랜턴 왜 안 타지노, 이거?
네.
<laughs> 랜턴 왜 안 타지노?
<laughs>
<laughs> 아, 이 실수 내 거다, 이 새끼야. <laughs> 아, 야, 죽는다. <laughs> 야, 피했다, 야, 피했다.
오!
야, 씨, 나노 지렸다.
뒤에, 뒤에!
아, 이 새끼야, 니 뭘 보나, 이 새끼야.
가는 중, 가는 중.
아, 아칼리는 안 돼, 아칼리는 안 돼. 앞에, 앞에 이 새끼 녹이자. 가자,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와, 빨리 와.
벌써 가는 중.
오오오! 오오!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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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새끼 언제 왔대?
간다! 그냥 까자. 지나가다 한 명 마주치면 죽여버리는 겨. 뭔지 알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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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살아, 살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Moving, moving, moving. 아, 안 돼, 제발. 아, 나이스, 제발.
와! <laughs> 잠깐만, 야! 포션 먹어, 포션 먹어.
아, 이거 절대 못 이겨, 어차피 이거는.
어차피 너는 이제 후반 가서 할 거 없어. 탱 갈래?
<laughs> 나 어제 고치만 잘 맞췄는데.
<laughs> 너 고치 좀 얇은 거 같은데? 이거 나 안 되는, 나 지금 싸우면 안 되는데?
이게 뭐해?
와, 에코 새끼 시작과 끝을 그냥 똥으로, <laughs> 똥으로 끝내네. <laughs> 어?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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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새끼야.
아!
저걸 못 잡아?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저 새끼 진짜 정신을 못 차리네. 이 새끼 정신을. <laughs> 뻥.
뭐야, 나 템 다 팔았는데? 뭐야?
<laughs> 너 <laughs> 뭐야 이거. 야, 너 템 먹지마 그러면 너. <laughs> 탱킹 나라 이 새끼야.
아, 내 거야!
<laughs> 아, 내 거야 이 새끼야. 탱커 새끼야. <laughs> 아, 진짜 정신을 못 차리네 저거.
한번 딱 쳐주지.
에코 개 못하네 진짜. 실화가 진짜. 아니야, 참아. 나는 인성 좋은, 품평 좋은 비제이로 거듭날 거기 때문에 참아.
아, 뭐야. 끝나는 줄 알고 템 다 팔았는데 왜 안 끝나는 건데.
이거 썸네일 각이다 이거. <laughs> 오, 오바미. <laughs> 이거 이기면 유튜브, 아, 다음 판 이기자.
아무도 없는데.
나는 인성 좋은, 품평 좋은 비제이로 거듭날 거기 때문에 참아.
어, 아, 좀, 적당히 하세요. 알아서 캐리할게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
조까, 조까 던져. 거품 던져 개새끼야. 저거 던져 이 개새끼야.
아니, 뭐 하세요.
거품 던져 씨발. <laughs>